할렐루야, 오늘은 2월 18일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4장 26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앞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인간의 책임을 강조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밭이 어떤 밭인지에 따라 떨어진 씨가 각기 다른 결과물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말씀하십니다. 그럼 오늘의 비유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전과 같이 이번에도 농부와 씨를 사용하여 말씀하십니다. 이는 분명 전과 같은 요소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번엔 다른 관점으로 말씀하시죠. 농부가 씨를 뿌릴지라도 그 씨가 어떻게 자라는지는 알 수 없다고. 즉 씨는 인간이 뿌리더라도 그것을 키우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는 말씀인 것이죠. 성도 여러분, 만약 하나님 나라에 가는 데 있어 인간의 책임만 중요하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렇게 된다면 분명 인간의 행위를 강조하는 율법주의와 같은 것들이 만연해질 것입니다. 또한 중세시대 때와 같이 우리가 다시 하나님 나라의 주인 행세를 하게 될 수도 있죠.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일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에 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인간의 어떤 열심과 책임도 중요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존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본질적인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본질적인 것을 잃어버릴 때 부차적인 것에 신경을 쓰곤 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내가 신앙의 주체가 되죠. 나의 열심과 노력에 비해 어떤 열매가 맺히지 않거나 사람들의 인정이 없을 때 우리는 낙심과 실망을 합니다. 또 나보다 타인의 헌신이 적을 때 우리는 타인의 신앙을 판단하기도 하죠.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보다 나의 노력이 먼저 생각나기 시작할 때 우리는 신앙생활의 주체가 하나님이 아닌 내가 됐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어차피 우리의 헌신과 노력은 다 하나님의 교회를 위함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럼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가 낙심하기 전에, 실망하기 전에 어떤 우리 눈에 보이는 수적인 부흥이나 기적으로 우리 삶을 가득 채워주시면 되는 것 아닌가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낙심하고 실망하도록 가만 내버려 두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나의 때와 하나님의 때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를 말씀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겨자씨의 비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겨자씨 한 알 같다고. 그것이 심길 때는 아주 볼품없지만 심긴 후에는 모든 풀보다 커지며 그 가지로 인해 많은 새들이 쉼을 누리게 된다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그 일이 보잘것없어 낙심이 되더라도 그게 끝이 아니라고. 너희 헌신과 열심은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의 때가 아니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우리의 때와 하나님의 때는 왜 다를까요? 왜냐하면 우리의 때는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마음이 들어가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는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가는 완벽한 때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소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 심겨진 겨자씨가 거대한 나무로 자라는 시기는 분명히 있다고. 그런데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시는 비유의 말씀을 먼저 하셨습니다. 그럼 그 주권을 믿지 않을 시 그에 따라오는 결과에 대해서만 말씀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그 결과가 아닌 과정 중에 우리에게 힘이 되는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이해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물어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죽어서만 갈 수 있는 곳, 혹은 이 땅에서 멀리 떨어진 곳이라고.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는 이미 왔으나 아직 오지 않은 나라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이 오기 전에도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맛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도 추수의 때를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세상의 마지막 때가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완벽하진 않지만 우리가 그토록 바라는 마치 꿈과 같은 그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도 맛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너무 설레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를 맛볼 수 있을까요? 그것은 이 땅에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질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서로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질 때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를 맛볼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맛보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어떤 것보다 좋은 것을 주시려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나라를 잠깐이라도 맛보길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 나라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더 좋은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땅을 하나님 나라로 조금씩 바꿔가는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라고. 우리가 그 하늘과 땅을 잇는 통로이기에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응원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런 분이십니다. 자기 목숨을 버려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에 끝나지 않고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맛보게 하시려는 분, 좋은 것 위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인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 앞에 우리가 내가 주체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런 삶은 분명 힘든 삶일 것입니다. 세상의 흐름과는 다른 삶이니 분명 답답하고 억울한 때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는 이미 이 길을 선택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믿겠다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선택한 사람들이죠. 그렇게 우리의 시선은 땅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때가 분명히 있다고. 성도 여러분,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세상의 흐름에 따라 사는 삶? 아니면 조금이지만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삶? 예수님의 말씀대로 늘 승리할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땅의 논리를 따라 삶을 구성하지 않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묵묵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늘과 땅을 잇는 통로의 역할을 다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